오늘 토산 앞바다에서 4자 벵에돔을 잡았습니다. 35cm 정도 되는 거랑 4자를 잡았습니다. 오늘 맛있게 회를 떠서 아내랑 또 우리 막내 아들이랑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 지느러미 옆으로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고, 그리고 그쵸, 이쪽 가장자리로 또 이렇게 칼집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까르륵 소리가 나게 회를 떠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회를 뜨면서 히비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놔둬서 오늘은 히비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자, 옆 지느러미 옆으로 해서 가슴 지느러미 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머리를 살짝 잘라줘야 자르기가 수월하겠죠. 그리고 여기 칼집을 쭉 넣어주고 안쪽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쭉 잘라줍니다. 네. 그리고 네, 됐습니다. 오늘은 히비끼를 할 것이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지 않고 토치로 살짝 달궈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뱃살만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쪽도 뱃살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배 쪽에 있는 갈비뼈들을 잘라내고 회를 떠보겠습니다. 됐죠? 자, 준비가 됐습니다. 요즘 클리넥스에서 키친타올이 더 좋은 게 나왔습니다. 젖어도 잘 묻어나지 않는 회뜨기 아주 좋은 키친타올이 다시 나왔습니다. 주로 뽑아 쓰는 키친타올 중에도 클리넥스의 걸 사용했는데 요즘은 두루마리로 더 고급스러운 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클리넥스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사용해보니 너무 좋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토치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히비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히비키는 토치로 생선의 회의 횟감의 껍질 부분을 살짝 달궈주면서 껍질 밑에 있는 그 기름기를 활성화시켜서 아주 고소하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회 뜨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히비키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얼음물에 담궈야 되는데 먹어보니까 굳이 얼음물에나 담그지 않아도 이 상태로 그대로 먹어도 아주 맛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얼음물에 담그거나 차갑게 씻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바로 회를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 씻어내는 것보단 그대로 하는 게 기름기를 더 잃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이 상태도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바로 회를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중앙에 뼈가 있죠. 갈비뼈로 나가는 뼈가 있어서 억세니까 뼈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회는 물에 닿으면은 맛이 없어서 최대한 물에 닿지 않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잘라 보겠습니다. 초밥으로 자르는 게 아니니까 이제 그냥 길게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죠. 오, 고소합니다. 초장에 찍지 않고 먹어도 그 자체만으로도 엄청 고소합니다. 그래서 일반 회보다 히비키로 하면 훨씬 고소한 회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껍질이 살짝 익어서 껍질 아래층에 있는 그 기름기가 지방이 싹 살아나면서 회가 고소하고, 그리고 껍질에 그 오돌오돌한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회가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게, 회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먹으면 전혀 다른 회 맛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아주 맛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히비키를 했는데 너무 맛있네요. <laughs> 이제 좀 최근에 들어서 벵에돔이 마리수가 좀 줄었습니다. 평상시엔 가면은 뭐 많게는 20몇 마리까지도 잡았는데 요즘은 확실히 마리수가 좀 줄어서 서너 마리, 네다섯 마리, 뭐 어떨 때는 못 잡을 때도 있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녁에 한 6시 정도? 5시 반, 6시 정도 가서 1시간 정도 잡는데 서너 마리 정도 잡아옵니다. 그 정도면 뭐 우리 식구들 먹거나 먹고 싶을 때 회 먹는 정도로는 충분하니까 너무 감사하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잘라서 살짝 젖혀주면, 이러면 회 뜨는 게 모양이 자동으로 되죠. 회 초밥할 때는 초밥 크기에 맞춰서 좀 넓게 쳐야 돼 보니까 이렇게 잘라서 빼냈다면 이거는 일반 회를 자를 때는 이런 식으로 잘라서 젖혀주면 되니까, 그럼 적당하게 모양도 나고, 맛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아, 너무 고소하네요. 제주도는 집집마다 제피나무를 하나씩 심어 놓습니다. 회를 좋아하는 집에는 그것이 마치 기본입니다. 회 먹을 때 제피랑 또 양파랑 그렇게 다져서 초장에 섞어 놓으면 아주 맛있는 또 다른 소스가 됩니다. 초장 소스를 아주 끝내주죠. 네, 이렇게 해서 벵에돔 4자 히비끼 회가 떠졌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